네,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 안녕하세요. 우리 잘 지냈어요?
안녕하세요.
라이도 잘 지내고, 우리 다미도 잘 지내고, 채민이도 잘 지냈어요?
네.
아, 우리 우재도 잘 지냈어요?
네.
우리 이미도 잘 지냈어요?
그런 것 같아요.
네. 아직 친하지가 않아서 댓글을 안 해주시니 좋습니다. 네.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오늘은 대림절 몇째 주일까요?
3주.
3주. 와, 너무 쉽죠? 3주째. 맞아요. 그러면은 성탄절은 몇 주 지나면 다가올까요?
2주.
2주, 그죠? 2주는 아니고 1주 끄트머리. 네, 그때쯤이면 다가오게 됩니다. 혹시 우리 친구들 대림절이 어떤 절기인지 혹시 기억하고 있나요? 대림절은 어떤 날일까? 어떤 하나님 생일?
하나님 생일. 아, 예수님 생일.
예수님 생일? 예수님 생일은 성탄절이고 대림절.
아, 생일.
대림절이라고 적혀있죠? 대림절은 어떤 날일까요? 혹시 아는 친구 있어요?
뭐더라?
네, 우리 채민이. 대림절은 어떤 날?
저요. 저 알 것 같아요.
네. 오, 라이 알아요? 예.
하나님 예, 성탄절 돼가는 중.
아, 맞아요. 그죠? 성탄절이 되어가는 중이죠. 그죠? 하지만 좀 더 정확하게 뭐예요? 대림절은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는 절기. 그게 바로 대림절이에요. 그래서 사랑 우리 친구들 혹시 지난주에 예수님을 기다린 친구에 대해서 이야기했는데 혹시 누구였는지 기억하고 있어요?
네.
누구예요?
마리아.
마리아! 와, 박수! 와, 말씀을 기억하고 있어서 목사님이 제일 좋아하는 꼬깔콘. 네. 네, 목사님보다 늦게 태어났네요. 1983년. 네. 꼬깔콘 드리겠습니다. 네. 아, 맞아요. 우리 친구들, 지난주 말씀에 사랑하는 요셉과 결혼을 앞둔 마리아에게 누가 찾아왔어요?
천사.
천사가 찾아왔죠. 그리고 천사가 마리아에게 깜짝 놀랄 만한 소식을 전했죠. 어떤 소식이었어요?
아기를 갖는 거.
맞아요. 아기인 예수님이 너의 몸에서 태어날 거라고 이야기했었죠. 그런데 우리 친구들, 이스라엘에서는 아직 결혼하지 않는 친구가 아이를 낳으면 주변 사람들 앞에 많이 많이 혼났었어요. 그래서 마리아는 무지 많이 두려웠었죠. 그런데 마리아가 어떻게 했어요? 마리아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겠다고 하면서 기다려서 어떻게 했어요? 마리아가 예수님을 태어나게, 마리아 순종으로 아기 예수님 이 땅에 오시게 됐죠.
사랑하는 친구들, 우리 친구들도 혹시 마리아처럼 예수님을 기다리고 있나요? 어떻게 예수님을 기다리고 있나요? 네, 우리 친구들 예수님을 마리아처럼 순종하면서 잘 기다렸으면 좋겠어요. 오늘은요, 오늘 또 예수님을 기다린 친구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해요. 오늘은 어떤 친구들이냐면 바로 아주 멀리 있는 동방의 박사들이에요. 사랑하는 친구들, 아주 깊은 밤이었어요. 아주 깊은 밤에 동방의 세 명의 박사들이 아주 놀라운 광경을 보게 된 거예요. 그들은요, 우와! 아니 이럴 수가! 아니 이렇게 놀라운 일이 있을 수가 있을까 하면서 깜짝 놀랐어요. 사랑하는 친구들, 동방의 박사들이 무엇을 보고 깜짝 놀랐을까요? 아는 친구 있어요?
결국.
누가 이야기했어요? 누구 이야기했어요? 별 보고? 아, 우리미가 이야기했군요. 야, 우리미는요, 목사님 정말 좋아하는 치토스. 네. 네. 네, 먹고요. 네. 맞아요. 깜짝 놀랄만한 별을 보고 깜짝 놀란 거예요. 사랑하는 친구들, 왜 동방박사들이 별을 보고 깜짝 놀랐을까? 동방박사들은요, 그 깜짝 크게 빛나는 별의 의미를 알고 있었어요. 그 별은요, 바로 이 땅에 아기 예수님이 태어난다는 소식이었거든요. 그래서 이 동방박사들은요, 너무너무 좋아했어요. 별을 보면서 우와, 그분이 오신대. 야, 친구들아, 그분이 정말 오신다면서 너무너무 기뻐하고 좋아했어요. 그래서요, 이 친구들은요, 궁금했어요. 아니, 이 예수님이 어디서 태어날까? 예수님이 종로에서 태어났을까? 예수님이 혹시 광화문에서 태어나는 거 아닐까? 혹시 예수님이 연신내에서 태어나는 거 아닐까 하면서 무지무지무지 궁금했어요. 그리고요, 이 예수님은 어떻게 생기셨을까? 이 목사님처럼 잘생기셨까? 아니면은 우리 한동석 시장님처럼 잘생기셨을까? 아니 어떻게 생기셨을까 하면서 이 동방박사들은요, 너무너무 궁금했어요. 그래서요, 이들은요, 결정했어요. 태어나실 예수님을 만나기로 결정을 한 거예요. 그래서요, 이 친구들은요, 밤새 짐을 쌌어요. 그래서요, 낙타를 타고 사막을 지나고 높은 산을 오르고 깊은 골짜기로 가고 건널 수 없는 강을 우둥퉁퉁 하면서 결국에는 별을 따라 이렇게 멀리 멀리 여행을 했어요. 사랑하는 친구들, 근데요, 별이 갑자기 딱 멈춰버리는 거예요. 친구들, 이 별이 어디에서 멈췄을까? 어느 나라? 아주 쉬운데.
이스라엘?
이스라엘?
이스라엘.
맞아요. 아, 맞아요. 이스라엘의 별이 딱 멈추게 된 거예요. 이 동방박사들은요, 너무 기뻤어요. 와, 예수님이 이 작은 이스라엘에 살고 있구나, 태어나시는구나. 맞아, 우리 예수님은 왕으로 오시기 때문에 아주 멋지고 빛나는 왕궁에 있을 거야 하면서 이 동방박사들은요, 그 당시에 왕이 살고 있는 헤롯 왕에게 찾아간 거예요. 그래서 헤롯 왕에게 전체 이야기했는데 헤롯 왕은요, 너무 기분이 나빴어요. 왜 기분이 나빴을까?
예수님이 없어서?
왜냐하면요. 예?
없어서?
뭐가 없어?
예수님.
예수님이? 아, 맞아. 그런 착한 마음이면 좋았을 텐데 이 헤롯 왕은요, 왜냐면 아니, 내가 왕이야. 내가 이 나라의 왕인데 또 다른 왕이 태어난 거야? 도대체 어떤 사람이 왕이 태어난 거야 하면서 기분이 너무너무 나빴어요. 친구들, 결국에는요, 아주 화려한 헤롯 궁전에는 예수님이 없었어요. 그런데요, 갑자기 또 큰 별이 움직이기 시작한 거예요. 동방박사들은 어이쿠 하면서 막 별 따라 막 달려갔어요. 근데 그 별이 또 멈추었어요. 친구들, 이 별이 어디에 멈췄을까? 우재.
마구간.
마구간.
네, 그죠. 마구간인데, 마구간이 있는 도시는 베들 땡땡레헴.
네.
베들 땡땡레헴이에요. 어디예요?
응? 베들 땡땡 레헴이면 몇 글자?
네, 제가 이야기할게. 시간이 지나가니까 베들레헴이었어요. 사랑하는 친구들, 아니 그 뭐죠? 이 동방박사들은요, 너무 기뻤던 거예요. 근데요, 친구들, 예수님이 태어난 곳이 왕궁이 아니었던 거예요. 부잣집도 아니었던 거예요. 아주 허름한 마구간이었던 거예요. 동방박사들은요, 정말 예수님이 그런 곳에 태어나지 않고 아주 허름한 마구간에서 태어났을까 생각하면서 문을 끼 열었어요. 거기는요, 냄새가 너무 심했어요. 목사님의 냄새처럼 막 심해가지고 들어갈 수가 없었어요. 그런데요, 거기 한편에 구유에 아기가 자고 있었던 거예요. 바로 예수님이 거기에 있었던 거예요. 동방박사들은요, 너무너무 기뻤어요. 예수님을 만나서 너무너무 행복했어요. 그래서 자신이 가져온 정말 소중한 선물들을 어떻게 해요? 예수님께 드렸어요. 어떤 선물을 드렸을까? 한번 볼까요? 네, 읽어봅시다. 시작.
그들은 아기가 있는 집에 들어가서 어머니 마리아와 함께 있는
아기를 보았습니다. 그들은 아기에게 무릎을 꿇어 경배를 드리고 보물함을 열어 아기에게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렸습니다. 사랑하는 친구들, 동방박사들은요, 아주 멀리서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 아주 멀리서 가장 소중한 선물을 예수님께 드렸어요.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우리 예수님이 몇 주 오면 다시 오시죠. 예수님 생일이 되죠. 그때 우리 친구들도 동방박사들처럼 예수님께 가장 소중한 선물을 준비해서 예수님께 드렸으면 좋겠어요. 우리 예수님은 어떤 선물을 좋아하실까? 바로 우리 친구들의 감사의 제목을 좋아하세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그랬으면 좋겠어요. 며칠 안 남았지만 올해 한 해 동안에 내가 예수님께 감사한 것들 하나 적어보고 또 하나 적어봐서 예수님이 오시는 그날에 어떻게 해요? 감사 제목을 예수님께 드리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아멘.
아멘.
네, 그럼 목사님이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 아주 멀리 예수님을 찾아왔던 동방박사들처럼, 그리고 예수님께 드리기 위해서 가장 좋은 것을 준비해서 예수님께 드렸던 동방박사들처럼 우리 친구들도 다시 오실 예수님을 위해서 귀한 선물을 준비하는, 감사의 기도 제목을 준비하는 우리 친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